근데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게 과연 뭐냐라고 묻는다면 대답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갑자기 12해를 혈루증으로 고통받았던 한 여자를 만나게 됩니다. 근데 여인의 몸에서 피를 흘린다는 건 율법적으로 부정한 것입니다. 이 여인이 마른 무리 가운데 섞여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댑니다. 이것은 굉장히 대단한 용기와 결단입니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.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. 여러분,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예수님의 가족이 되는 거예요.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들의 존재가 회복되는 거예요. 이 여인처럼 완전히 소외되고 사람들이 꺼려하고 온갖 편견과 선입관으로 종교적으로 낙인 찍혔던 저주받았던 여인이 믿음의 결단과 용기 있는 행동을 했을 때 예수님께서 그 존재를 가장 존귀한 나의 가족, 나의 딸, 나의 아들로 삼아주셨던 이 영광스러운 순간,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필요한 믿음이 아니겠습니까?